예, 오늘은 코고에서 나온 다이노 익룡입니다. Pterosaurus라고 하는데, 날개 달린 도마뱀이라는 의미라고 그러네요. 이렇게 되어 있는데, 3in1 제품이죠. 이렇게 세 가지 제품을 만들 수 있는데, 익룡이 두 가지고 이렇게 되어 있는 게 하나 있네요. 자, 한번 만들어 볼까요? 익룡은 트라이아스기 후기부터 백악기 끝날 때까지 한 6,600만 년을 생존했다고 그러는데, 척추동물 중에서 가장 먼저 하늘을 날았던 동물이라고 그러네요. 저번에 소개시켜 드렸던 것처럼, 총 8개의 시리즈가 있는데 이거를 다 합쳐서 이 큰 걸로 만들 수 있다고 합니다. 8개 만들어 보면 나중에 한번 도전해 봐야겠죠? 도전해 보면 되고, 요거는 요 제품에 대한 설명서인데, 보통 3in1 제품은 하나만 있는데 요거는 3개가 다 설명서가 있더라고요. 3개까지 다 만들어 볼 것까지는 없고, 나중에 또 심시해보면 만들지도 모르겠고, 현재는 하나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익룡만요. 저번에 그 익룡 하나 만들었었는데 그 둘리 엄마 제품은 없더라고요. 아쉽게도 둘리 엄마 제품은 없고, 이것만 있는데, 코고 제품이 요즘 좀 실망을 많이 시키는데 이 제품은 그나마 좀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, 한번 만져보면 알겠지요? <coughs> 아이고, 처음부터 복잡해라. 이걸 또 어떻게부터 시작을 해야 되나? <laughs> 3단계로 조립을 하는데요. 하나, 둘 하고 두 칸짜리. 두 칸짜리가 이렇게 가는데, 이렇게 가면 참 애매하죠, 끼기가. 하나씩 해봐야죠 뭐. 이렇게 한 상태에서 꼬리 부분인 것 같고요. 꼬리 부분 하나 끼워주시고, 뭐야, 그냥 두 칸짜리 없냐? 여기 있네요. 두 칸짜리 하나 끼워주시고, 왜 튀어? 그거 참 마음에 안 든다. 괜찮기도 하는데 가끔 또 마음에 안 드는 게 있습니다. 그리고 저는 이렇게 조립할 때 이렇게 바닥에 붙여놓고 하는 건 참 싫어하는데, 제품 구조상 또 이렇게 해야 되는 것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. 하려면 해야죠 뭐. 까려면 까이죠. 뭐야, 이게 왜 여기 붙었어? 맞구나. 아, 정신이 없네요. 짠짜자잔 짠짠. 익룡은 어떤 모습일까요? 기대가 많이 되죠? 저번에 공룡은 저 위에 있는데 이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크기는 좀 생각보다 작게 나오는 편이고요. 이렇게 한 상태에서 요거를 여기다 붙여주렵니다. 참 마음에 안 들게 조립은 하지만 이렇게 해서 1단계가 완성이 됩니다. 몸통이 대충 이렇게 되는 것 같고요. 2단계로 가봅시다. 2단계로 가서 덮개로 한번 고정을 시켜주시고, 다음에 껍질 쪽인 것 같은데 새끼들 설명서도 좀 마음에 안 드네요. 저번 거는 좀 괜찮았던 것 같아요. 저번에 누워서 해서 그런가? <laughs> 저번엔 누워서 했더니 좀 잘 보이는 것 같은데 이번 거는 조금 아리까리하네요. 이게 맞는 거야 뭐야? 자, 이렇게 하시고 위에다가 3칸짜리를 하나 붙여주랍니다. 조립은 좀 완전히 좀 8인원에다가 3인원까지 하게 되니까 끼워 맞추기라는 개념이 조금 들어간 것 같은데 이게 아니네요. <laughs> 아, 또 돈방됐다. 네, 요거 제품 끼워서 연결을 해주라고 합니다. 2단계 완성. 아, 또 3단계 복잡하다. 네, 익룡이라서 그런지 좀 복잡하게 돼 있네요. 가까이서 찍어볼까요? 이렇게 하나 뽑아주시고, 다음에 벌린 걸로 끼워주시고, 밑에다가 녹색 하나 박아주시고, 그 다음에 아, 자질구레하게도 <laughs> 많이 먹는다. 튼튼하지만 않아봐라. 떼찌를 해줄 거다. 우리 조카가. 저희 조카는 그럽니다. 이거 저 가끔 보면 좀 제품 불량인 것 같으면은 삼촌 이거 떼찌 해주라고. <laughs> 저기도 보면 지금 이거를 설명을 이렇게 놓으면 이게 지금 한 개짜리를 끼려는 건지 두 개짜리를 끼려는 건지 애매하죠? 이렇게 해서 한 개짜리인가? 아, 싹기들. 다행히 두 칸짜리 블록이 안 보여서 한 칸짜리로 갑니다. 아, 이게 입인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. 그리고 저 휘어진 게 어딨어? 아, 여기 있네요. 이걸 이렇게 끼워주면 된다 그럽니다. 이게 대가리라고 안 하기로 했죠? 머리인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하시고, 그 다음에 블록 하나 끼워주시고, 기왕에 써주는 것, 기왕에 하면서 요거는 어디 부분입니다 라고 해주면 참 만드는 재미도 더 좋을 텐데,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블록 조립하게 되잖아요. 예. 그런 감은 좀 있죠. 이번엔 날개를 조립하나 본데요. 이건 다리겠고, 이건 대가리, 머리겠고, 저건 몸통이고. 날개를 해야 되는데, 날개가 좀 꽤 애매하냐. 해보죠. 여기 요 부분인데, 아니구나. 여기 이렇게 돼서요.
요거를 여기다 끼워주고, 그 다음에 한 칸짜리? 한 칸짜리가 있어야 한 칸짜리를 끼워주지. 이렇게 한 칸짜리네요. 이렇게 한 칸짜리 박아주시고, 그 다음에 발톱 같은 거 끼워주시고, 이쪽에다가 고리를 끼워주라 그러네요. 이렇게 해서 쭉 됐고, 그 다음에 한쪽 된 게 아니네. 이렇게 끼워주시고, 날개를 이렇게 박아주라 그러네요. 이렇게 이렇게 박아주는데, 이게 지금 또 에이 약하다. 이 퍼즐이 문제인지 저거의 문제인지 모르겠는데, 이게 문제네. 이게. 야, 날개 떨어지게 생겼다 또. 아, 새끼들 마음에 안 드네. 이렇게 붙여주시고요. 이쪽에다가 이번엔 이쪽에다 이렇게 붙여주라고 그러네요. 날개 완성인 것 같은데, 저번 거랑 <laughs> 마찬가지로 떨어지면 안 되고 관람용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끼워주시고, 하나짜리 또 끼워주시고, 두 칸짜리 박아주시고, 끼워주시고, 날개 끼워주시고, 요거는 좀 단단하네요. 이렇게 했어야지. 이렇게 해주시고 날개를 박아주시면 됩니다. 저 부분 하나 남네요. 부분 하나 남고요. 이렇게 하신 상태에서 날개 끼워주시고, 여기도 아, 잘못했구나. <laughs> 하나는 남긴 남는데, 아무래도 이제 3in1 제품을 하다 보면 어떤 데서는 부품이 더 많이 쓰이는 경우도 있고, 어떤 경우에는 적게 쓰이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부품이 남기도 하고 모자라기도 합니다. 그래도 보통 저기 메인이기 때문에 제품 구성은 충실한 것 같네요. 톡톡 빠집니다. 에이씨. 날개도 떨어지고, 야, 익룡이 날다가 날개가 떨어지면 어떡하니. 여기서 그게 뭐죠? 그 하늘을 사람한테 그 신중에 날개가 생겨서 하늘을 날 수 있는 양초 날개로 만들었나요? 날다가 결국엔 태양 때문에 날개가 타서 그런 게 갑자기 생각이 나네요. 이렇게 해서 두시면 되는데, 이걸 좀 휘어놔야겠습니다. 땅에 닿게 날개. 아, 이럴 줄 알았어. <laughs> 마음에 안 들어.
이렇게 해서 두시고 발 끼우시면 이렇게 세우시면 되는데, 발도 지금 부실하고요. 팔도 부실하고요. 상당히 안 좋습니다. <laughs> 아, 또 떨어졌다. 이렇게 해서 계속 떨어지는구나. 이쁘게 전시해 놓긴 좋은 것 같은데, 이 제품 자체 쓰지도 못하네. 이렇게 하니까 에이, 중심이 안 잡히죠? 꼬리로 잡아볼까? 안 잡히네요. 이거 조금 길게 늘리면 그래도 중심은 안 잡습니다. <laughs> 저렇게 쓰는 건 불가능할 것 같은데, 날개를 뒤로도 조절이 안 되죠? 에이, <laughs> 어떡하라고. 이렇게 날개로 서야 될 것 같네. 고개를 들려면. 에이, 이거 하나 잡으면 저거 하나 떨어지고 어쩌란 말이냐. 아, 마음에 안 들어. 상당히 좀 부실한 편이고요. 블록 상태도 좀 안 좋은 것 같습니다. 눈깔인데요. 대충 좀 작아가지고, 익룡. 개인적인 생각엔 사람들이 그 공룡이라는 게, 공룡이란다, 그 용이라는 거를 상상했을까요? 아마 익룡을 보고 사람들이 상상을 한 게 아닐까 싶은 생각도 듭니다. 아이고, 또 떨어졌어. 멋있긴 한데 이건 뭐 조금만 만지면 툭툭툭 떨어지니, 원래 멋있게 하려면, 아, 짜증나. <laughs> 날개를 위로 펴야죠. 해야 되는데, 피니까 좀 낫네요. 다리가 힘이 없니? 다리가 힘이 돼줘야 저것도 좀 잡아주지. 아, 뒤가 힘이 전혀 없네요. 여기까지만 해야지. <laughs> 더 해봤자 성질만 버릴 것 같습니다. 에휴, 느낌이 8인원 돼도 <laughs> 큰 퀄리티는 없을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, 다리가 지금 힘이 없는 게 짜증나네요, 제일. 오! 잠시 섰다! 순간 포착을 해야죠. 사진 하나 찍으려면. 예, 오. 에이구. 잠시 섰는데, 아, 어떻게 안 되나? 아, 더 뒤로 요 정도 하니까 되네요. 예, 익룡 제품입니다. 멋있게 생겼죠? 멋있게는 생겼는데 아까 보셨듯이 <laughs> 계속 떨어집니다. 예, 떨어지고, 저번에 만든 공룡인데, 예, 공룡 제품이죠. 멋있는 것들은 많은데, 이거는 참 보관해 놓으면 참 이쁘실 것 같은데, 예, 이것도 부실하고요. 예, 갖고 놀기에는 전혀 안 좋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. 예, 참고하시고요. 익룡 제품인데, 예, 가격은 한 4,000원 정도 되고요. 제가 그 판매하는 쇼핑몰 남겨드렸는데, 저번에 한번 또 나갔더니 요거 말고 요거보다 좀 작은 것도 있더라고요. 예, 그거는 안 사봐서 모르겠는데 별로 사고 싶진 않고요. 하나 정도만 <laughs> 구입해서 이런 거구나 하나 만져보고는 싶네요. 예, 익룡 제품인데 참고해서 보시고요. 예, 멋있긴 하죠. 멋있긴 한데 잘만 올려놓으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예, 참고하시기 바라겠고, 나중에 또 다른 공룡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